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청도 소싸움 경기장에서 일하고 있는 김민재 조교사라고 합니다.
끝이에요?
네. 그럼, 그럼 뭐라 해야 돼요?
<laughs> 아니요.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휴대폰 저희가 반납을 해야 돼요.
반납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여기가 갬블장이다 보니까 정보가 안에서 셀 수도 있어가지고 정보 유출 방지를 위해서 휴대폰을 출근하면 무조건 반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일 시작하기 전에 여기 이제 홍삼이거든요. 예, 그냥 드시고 싶은 거 드시면 되거든요.
아, 네네. 네.
백 퍼센트 홍삼이라서 정말 진합니다.
어. 아, 이 광고예요?
네, 광고입니다.
아.
<laughs>
야, 맛있습니다.
진하죠?
네, 엄청 진하네요.
<laughs> 네.
우와, 진짜 진하다. 맛있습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지금 이십 퍼센트 또 할인 중입니다. 그리고 온라인 주문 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갈간남 추천 코드라는 게 있습니다. 추천 코드를 받으시면 오 퍼센트를 더 추가로 받아 총 이십오 퍼센트를 할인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추천 발행 코드 방법은 제가 고정 댓글로 또 남겨놓겠습니다. 홍삼을 주문하실 때, 홍삼을 또 선물하실 때는 정성농장 홍삼으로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경기 순서 대진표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몇 번인지 삼 번, 육 번, 십일 번 소 몇 번 방했는지 확인해 가지고 이제 소를 적응시키고 나가야 돼요.
오늘 총 몇 마리 소가 이제 하는 거예요?
오늘 경기는 열두 경기고요. 총 스물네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여기 있는 소가 사장님이 맡은 소예요?
네네네.
소 같은 경우에는 입소를 언제 해요?
금요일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 입소 시간인데 복싱이나 유에프씨처럼 소들마다 정해진 체급이 있습니다. 그 체급의 개체를 무조건 해야 돼요. 병종 같은 경우는 육백에서 칠백 킬로그램 사이, 물종 같은 경우는 칠백일 킬로그램에서 팔백 킬로그램까지, 갑종 같은 경우는 구백일 킬로그램에서 무제한이에요. 소가 등록을 갑소로 할 건지 을, 을소로 할 건지 병소로 할 건지 등록을 해서 그 체급 중량 안에 들어와야 돼요.
사장님이 직접 고를 수도 있나요?
아니죠. 저희 직업이 프리랜서인데 우주분이 요 조교사, 이 조교사 선택을 안 하면은 저희는 일이 없습니다.
지금 소가 성질이 좀 많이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아니에요. 이게 숨소리입니다. <laughs> 코로만 숨을 쉬기 때문에 우리가 들리기에는 좀 커 보이죠.
네. 지금은 어디로 가시는 거예요?
경기장에 이제 적응 훈련하러 갑니다.
음. 지금 계속 소리 내고 있는데.
포효하는 거고 가시하는 거예요. 싸움하는 데인 줄 아니까. 이 소 같은 경우는 베테랑이다 보니까 우사동에서 딱 나오는 순간에 이제 가시하는 거예요.
네. 네. 어...
동물 학대라고 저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소 같은 경우는 본능이에요. 싸움이. 줄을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게 뭐냐면은 안전사고를 위해서 달고 다니는 거예요. 경기를 하기 전에 물체에 조금 예민한 동물이거든요. 다른 물체에 놀래서 파손할 염려도 있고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거를 들고 다니는 건데 지금 경기장 안에 내가 지금 이렇게 놔도 지 혼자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알아요, 경기장인지.
오.
이게 모든 이게 행동이 사람이 시킨다고 할 수 있는 행동이 아니에요.
음.
이게 이제 우리 전문용어로 뜰매질이라고 하는 건데, 싸움소는 경기장 안에 들어오면 이걸 해야 돼요. 근데 지가 심리적으로 불안하거나 소가 싸우기 싫은 경우에는 아무 짓도 안 하거나, 이 소가 한 육십 몇 전 싸워서 지금 승률이 팔십일 퍼센트 이 퍼센트 되는 소거든요.
오.
지금 너무 베테랑이다 보니까 지 할 거 하는 거예요. 아, 요 시간 되면은 운동회로 가는구나, 적응훈련하러 가는구나. 나중에 되면은 저기 코에 묶여 있는 걸 저거 다 해제를 합니다.
아, 소싸움 할 때요?
아, 하기 할 때는. 그럼 저걸 또 해제하면 또 행동이 또 달라져요.
음. 오.
이제 완전 전투 모드로 바뀌어요, 소가.
어.
베테랑들은 지금 저 코를 안 빼면 싸움을 안 하는 걸 이제 알고 있죠. 근데 저걸 빼는 순간 이제, 이제 완전 전투 모드로 돌아갑니다.
음.
자, 이 소는 이렇게 내가 제가 이렇게 놔놔도 가만히 있습니다, 이 자리에.
네. 잠시만요.
어.
저한테 다 달려드는 거 아니에요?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도 가만히 있어요.
<laughs> 네네. 네.
이 소는 베테랑이다 보니까 모든 여러 환경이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소죠.
어, 네. 음.
행동이 좀 달라지죠.
소를 지금 몇 마리 관리를 하세요?
오늘 이제 삼두요.
음, 똑같이 경기장에 데리고 와서?
그렇죠. 저희가 아침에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지정되어 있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음.
이거를 꼭 해야 돼요. 조금 떨어주세요. 네. 오늘 같은 이런 해상이 같은 경우 소들이 들어오면 이름 해상이에요.
음.
하루가 좀 제일 신경이 좀 많이 쓰여요. 왜냐면은 처음 출전하다 보니까 어떻게 행동할지를 모르니까 뭐, 모든 게 다 물음표잖아요.
음.
이런 소들이 들어오면 하루가 좀 제일 조금 민감해지죠.
음.
회피 제도라는 게 있어요. 저희가 싸움을 안 했을 경우에 소가 여기 탈락이에요.
회피 제도는 뭐예요? 아.
경기장에 다시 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어린 소들 처음 들어오는 소들 보면은 할지 안 할지도 모르고 싸움을 어떻게 할지도 모르니까 이제 싸움 붙을 때까지는 저희도 긴장을 좀 많이 하죠. 뭐 안 하는 소를 저희가 억지로 안 시키는 거죠. 안 하는 소를 억지로 싸움을 붙이고 하면 학대라는 게 문제도 생기기 때문에 사람이 이렇게 끌고 간다고 해서 무조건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저것들이 하려고 해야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안 하는 경우에는 다음부터 출전을 못 하게 돼 있어요.
아까 보니까 이제 기술 같은 게 있더라고요.
응. 예, 크게는 뿔거리, 뿔치기, 목 감아 돌리기. 크게는 세 가지인데,
음. 저 뒤에서 보니까 위에 청 같은 게 있는데 저건 뭐예요?
네. 이제 저 저기 방석이라는 건데 사투리로 하면 뭐 덥석, 방석 이렇게 얘기하는데 소 체온 유지해 주려고 하는 소.
네.
경기장 들어가기 전에 몸 체온 유지하려고 저렇게 해달라 하시는 우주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우주분들도 계시고 하니.
음. 조교사님에 따라서 싸움 잘하는 소가 싸움을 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그렇죠. 백 퍼센트로 따졌을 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조교사가 차지하는 것 같아요. 승패를 좌지우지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게 서로 붙을 때, 그 다음에 소가 하는 도중에 이렇게 떨어질 때가 있어요. 대치.
거기서 이제 진행 심판의 지시에 의해서 아까 제가 줄을 갖고 다니는 게 있잖아요. 그게 목줄이라고 하는 건데 살코줄이라는 건데 목줄을 걸어도 되고 살코를 잡아도 돼요. 이제 그거를 어떻게 잡는 거에 따라서 승패가 좌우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일반 소보다는 가격이 좀 비싸죠?
우리 안에 우두머리 되어 있는 소를 갖다가 발굴을 해가지고 시작을 하는 건 똑같은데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싼 거는 천만 원 이하짜리도 있고 비싼 거는 지금 일억 오천, 이억을 줘도 지금 안 파는 소가 있으니까.
이억이요?
네, 네, 이억이요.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되면 들어올 텐데 갑도라는 소인데 그 소는 지금 뭐 무패입니다.
네. 유에프씨의 합의.
네, 한 번도 안 졌습니다. 지가 태어나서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남자입니다.
어, 음. 조교사가 되려면 뭐 따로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 청도군에서 지정해주는 조교사 면허를 취득을 해야 됩니다. 취득 방법은 일정 기간에서 면허 시험을 칩니다. 필기, 그 다음 실기 시험을 해가지고 점수에 도달하는 사람은 조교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조교사 자격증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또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주님들한테 신뢰를 얻어야죠.
음, 지금 경력이 얼마 정도 되세요?
십 년, 십일 년째 하고 있는데 십 년, 십일 년째 막내입니다. 제가 스물세 살 때부터 했는데 지금 서른넷인데 막내입니다. 제 밑에는 안 들어옵니다.
조교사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갬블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아니요, 전혀 할 수 없죠. 승부조작이잖아요. 돈은 제가 베팅을 해서 경기를 들어가면 그러면 면허가 저희가 취소가 되죠.
음, 지금 요 앞에 있는 소 같은 경우에는 직접 관리한 소가 아니잖아요. 염탐하러 오신 거 아니에요?
염탐 아니고 <laughs> 장애인데.
아, 그래요?
예.
어...
염탐해도 똑같아요.
<laughs> 소싸움 같은 경우에는 경기가 어떻게 이루어져요?
오 분 단위로 해가지고 육 라운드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 분 내면은 무승부라 가지고 저희가 이제 뜁니다.
경기가 좀 빨리 끝나는 경우도 있, 있겠네요.
일 초 만에 끝날 수도 있고 길게 하는 소는 삼십 분 할 때도 있고. 똥 잘 사는가? 어, 똥 잘 산다.
네.
저희 여기가 주로 대기하거나 저 모니터 밑에 놔두게 되면 경기가 나오거든요. 경기 모니터하고 거의 여기서 저희, 저희가 주로 대기를 해요.
음, 지금 여기 있는 건 전부 다 씨씨티비예요?
그렇죠.
어... 급여는 어떻게 받아요?
어, 저 같은 경우는 평균 한 달에 삼백오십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럼 근무 같은 경우에는
금토일 저희가 일이 있잖아요. 금요일날 소가 입소를 하니까 경기장 입소하는 거를 받는 것도 저희의 일이기 때문에 월화수목은 제가 맡은 해당 싸움소들 평상시에 어떻게 지내는지도 확인도 하러 가고 우주분들 도와드리러 가거나 이제 영업하러 가는 거죠.
영업하러.
그게 일종의 영업이죠.
<laughs> 음, 소싸움에서 우승을 하면 조교사님한테 또 혜택이 있나요?
가서 소 상태도 봐주고. 저희는 경기마다 경기 수당이 또 따로 있고 그 다음에 승리 수당이라는 게 또 따로 있어요.
음.
이겼을 경우에 승리 수당이 조금 더 나오죠.
소 같은 경우에도 뭐 약물 복용이나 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저희도 허용된 약물 말고는 아예 사용이 못 되가 있, 못 되게 돼 있어요. 소변 검사는 무조건 합니다. 의뢰를 맡깁니다. 그게 만약에 나왔을 경우에는 그 손 다음에 출전이 안 됩니다. 그래라, 뭐하가. 네.
이 소한테 이제 애착이 좀 많이 가는 것 같은데요.
아, 네. 이 소는 경기장 거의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지금 이 소가 지금 한 육십 전, 칠십 전 정도 되는데 거의 제가 다 했어요. 조금 애착이 좀 많이 가죠. 노화가 가지고 힘이 없어가지고 조금 지고 있는 지금 상태인데 근데 이 소가 좀 좋아요.
네. 음.
저는. 이 소는 좀 애착이 좀 많이 가죠. 다치지 말고.
어느 부위를 만지면 제일 좋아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뭐 빗 같은 걸로 이렇게 긁어주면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냥 손으로 만져주는 거는 여기 턱 밑에 여기 몰랑몰랑한 데가 있어요. 좀 좋아하고, 그 다음에 이게 눈 위에 이렇게 또 좀 쓰다듬어 주는 거.
어.
털이 있는 동물이다 보니까 이렇게 긁어주는 자체를 좀 좋아해요.
음. 지금 이제 뿔 같은 경우에는 여기 구멍 사이로 나오면 안 되는 부분이에요.
예, 저희가 동물 보호도 있고 칠 밀리미터 이상의 뿔 검사를 하기 때문에 뿔이 칠 밀리미터 이상이 되면 저희가 이렇게 뿔 검사를 하는 겁니다.
음. 식당 안에 보니까 이제 gambler라고 해야 되나요? gambler 분들이 따로 뭐 정보를 돌라고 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 개인적으로 연락 오신 분들도 있는데 전화 안 받습니다. <laughs> 모르는 번호로 이제 전화 와가지고 좀 가르쳐달라 하시면은 그분들 번호는 수신 차단합니다.
네. 아, 직접 찾아온 사람도 있어요?
오시는 경우도 있는데 안 가르쳐주죠.
네. 뭐 알려준다고 한들 그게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거 뭐 다 알 것 같으면 제가 조교사라고 있겠죠. 그거 하죠. 갬블러 하겠지. 조금 많이 안다지. 저희도 뭐 전경기 다 틀릴 때도 있어요.
음.
원래는 형님 마지막 경기 라인하고 킹스타 옛날 같으면 안 맡겨주면 경기.
입장표는 얼마쯤 해요?
입장 무료입니다. 굳이 배팅 안 하셔도 소싸움 구경만 하실 수 있어요. 토요일, 요일은 태풍이 오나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하니까 돔구장이다 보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기시면 됩니다.
이쪽에 뒤에 보니까 지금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구경하고 있는데 저...
그 관광객일 수도 있고 배팅하러 오신 분들이겠죠?
아, 미리 사전에 소를 검사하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자기가 배팅을 해야 되니까 자기가 가고 싶은 소의 상태를 확인을 하는 거죠.
어...
저희는 밖에 외부인들하고 말도 할 수 없습니다.
소가 등치가 크잖아요. 힘도 좋고 하시다가 이제 다친 적은 없나요?
저희가 밑에 뭐 깔리기도 하고 소가 밟지는 않는데 소가 이제 원격 중량이 있다 보니까 치고 가는데도 저희가 데미지를 많이 있거든요. 갈비뼈도 제가 불러줘 본 적도 있고.
무게가 많이 나와서.
멋진 하루 되시기를 빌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경기를 맡은 심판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경기 준비하고 계시는데 긴장은 안 되세요?
긴장은 이제는 뭐 많이 안 돼요. 하도 많이 해가지고 경기를 뭐 일 년에 한 이삼백 번씩 들어가니까
오늘 경기는 어떻게 자신감이 있나요?
저는 항상 자신감 있죠.
화이팅!
어디?
경기 진행 심판의 양성욱 심판 십칠 편 십이 성 오 패 칠할 삼 푸를 가지고 있죠. 김민재 조교사가 고삐를 잡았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엄청난 만남인데요.
네네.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맞대고 밀기 공격, 힘과 힘의 대결. 홍소부터 돌아 들어갑니다. 여기서 등을 돌리고 마는 홍소부터.
이제 이겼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좋죠? 다 불리하다 했는데 이기니까 남들 다 못 이긴다 했는데 저소가 지금 연승 중이고 이건 연패 중이고 이랬거든요.
음, 했는데 음,
그래서 가면 졌는데 이기니까 오늘 기분 좋네요. 잘했다 골드야. 자신감 있게 그래 하면 이길 수 있는데 그래 맨날 왜 자신감이 그리 없어가지고. 잘했어.
지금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계시는데 소가 알아듣나요?
화내는 건지 칭찬인지 나 알겠죠? 지를 좋아해 주는 건지 싫어하는 건지 알아요.
음.
톤에 따라서도 그렇고 모션 행동에 따라서도 그렇고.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이제 경기하실 때 엄청 소리를 많이 지르시더라고요.
네, 힘내라는 것도 있지만 그 일반 관중들이 모르는 조교사들만 아는 찬스, 좀 더 밀어붙이면 이기겠다. 호흡을 잘 맞춰야 돼. 판단을 잘해야 되고. 네.
하시면서 가장 힘든 점이 있을까요?
저희는 이렇게 저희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너무 안 좋은 시각으로만 저희를 보니까 그 점이 조금 많이 힘들죠. 몸은 뭐 어차피 먹고 살라고 하는 거니까 일이라 생각하고 하면 되는데 정신적으로 이제 다른 요소들 때문에 조금 많이 힘들어요.
지금 이 소가 이제 처음 출전하는 소잖아요.
네네. 오늘 처음 출전하는 소라 가지고 많은 사물에 많이 놀랄 수도 있으니까 멀리 좀 떨어져 주세요.
네네.
모든 게 지금 이 소는 다 낯설기 때문에.
요번에는 이제 경기가 엄청 빨리 끝나던데요.
아직까지 요령이 없어가지고. 그리고 또 지가 진지 모르, 모르거든 지금 이 소는. 다시 붙었기 때문에. 열어주는 건 그냥 열어주는 거는 뭐 지가 뭐.
좀 전에 저 뿔에 붙인 건 뭐예요?
아, 에폭시라고 뿔 보호하는 겁니다.
음, 이제 사장님이 관리한 소 중에서 마지막 경기 소예요.
네네. 다치지 마라.
이제 천안분이랑 이제 경기를 하시는데 부담감은 없나요?
까먹어서 부담 많이 가지요. 처음에는 부담이 없었는데 까먹을수록 너무 잘하니까. 저는 나이가 이제 조금 많이 먹고 전성기를 지나가고 우리 처남은 전성기고. <laughs>
<laughs> 원래 장이 최고였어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범접할 수도 없었어 처음에는.
아,
이제 세월이 가니까 자꾸 발이 늦어져. 발이 금도 나고 요새는 하도 많이 받치니까 소한테.
음, 음, 천안분이랑 이제 경기를 시작하는데 이길 자신 있으세요?
이거는 경기니까 무조건 이겨야죠. 저는 뭐 봐주는 것과 서로서로 정정당당한 스포츠지.
음, 가족이지만 경기는 경기다.
예, 경기지.
<laughs> 화이팅! <laughs>
와가 다치지 마라. 안 다치기만 하면 돼.
제가 힘내시라고 홍삼이거든요.
예. 이거 먹고 또 이길 뻔했잖아 완전히. <laughs>
예, 맞습니다. 광고입니다. <laughs>
어, 맛있네.
백 퍼센트 홍삼이거든요. <laughs>
많이 먹어야 돼, 그나마. <laughs>
목불의 싸움소입니다. 김민재 조교사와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베테랑 싸움소입니다. 무학산 의정 직급의 양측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홍소의 화랑, 정소의 무학산이 거칠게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힘을 보여줍니다. 무학산. 승률 팔 회대의 무학산, 육 회대의 화랑.
오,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야, 두 번째 이벤이네요.
아, 오늘 좀 그렇죠?
이 소가 또 모두가 또 진다고 또 생각을 했는데 이럴 때마다 진짜 많이 뿌듯하겠어요.
좀 그렇죠?
시간도 짧게 끝나고.
이렇게 못 이기면은 오늘 이길 확률이 없었어요.
네. 아, 나이가 있어서 체력 때문에.
네. 힘이 없으니까.
아...
그랬다.
이제 세 경기가 다 끝났잖아요.
네네.
퇴근인가요?
아, 이제 이제 우주분들 소를 가지러 들어오시잖아요.
네.
이제 실어드리고 우주분들이 다 가고 나서 이제 저희는 마지막으로 퇴근.
음.
예.
모든 사람들이 이제 이 소가 질 거라 했는데 무학산이 이겼는데 기분이 어떠세요?
네, 네. 전에는 참 기량이 좋았는데 일 년 동안 쉬고 제 페이스를 찾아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죠.
음, 다쳤을 때는 마음이 좀 많이 아파요?
아픈 정도가 아니고 며칠 앓아 누울 정도로.
음.
근데 요새는 이제 좀 아쉽게도 나이가 있으니까 오래 하질 못하니까 지구력이 조금 떨어지니까 좀 그런 아쉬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난 굉장히 아끼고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음. 몇 년 키웠어요? 네.
우리 집에서 이 새끼를 낳았어요. 사가지고 온 게 아니고 집에서 낳은 소인데 우연찮게 내 눈에 띄어가지고 지금 내하고 같이 지금 생사고락을 십이 년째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아, 밥 못 먹겠다, 그지?
바로 지금 목욕하고 바로 왔는데.
아, 아, 그렇게 하네. 밥 먹을 시간 없다.
오늘 이제 무학산이 이겼잖아요. 어, 집에 가면 오늘 특식이에요.
그러면요, 오늘 뭐 제일 잘해줘야지.
평소에 일반 소들보다 더 잘 먹이나요?
엄청 대우를 받죠.
음.
좋은 휴식 공간에, 그 환경이 좋은 공간에서 훈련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음.
네. <laughs> 요, 요, 요새 몸이 자꾸 붓는 것 같아.
오랜만이다, 그지? <laughs> 어, 오랜만에 이승했다.
<laughs> 어.
우악이.
이제 퇴근인가요?
집에 가야죠.
음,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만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소싸움 경기를 너무 찌푸리 보시지 마시고 뭐 하나의 스포츠라고 생각하시고 하나의 전통놀이라고 생각하시고 좋게 봐주시면 좋겠어요. 저희는 뭐 그거 말고는 바라는 점도 없고요. 이 소싸움이 좀 더 활성화가 돼가지고 제가 아직까지 이 경기장에 십일 년 동안 막내인데 제 밑에 동생들도 막 들어와가지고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는 그런 바람이죠.
음.
조교사라는 직업 자체가 생소한 직업이다 보니까 젊은 친구들도 참 접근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진짜 하시고 싶으신 분 계시면은 언제든지 찾아오시면 하는 방법하고 해드릴 수 있으니까 다양한 분들이 조금 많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홍삼 진짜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청도 소싸움 화이팅!
갈간남 파이팅!
안녕!
안녕.
<laughs> 좋습니다.